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빵지답게 그리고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빵지답게 이영지입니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평소에도 특별한 걸 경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나온 이곳은 국립국악원입니다. 어? 국립국악원? 공연 같은 거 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죠? 맞습니다. 저는 오늘 전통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우후! 전통 공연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도자기의 비밀이라는 공연을 제가 볼 건데요. 제가 처음엔 도자기의 비밀이라길래 약간 뭐 도예 하나? 이거 있죠. 이렇게 감싸 안아서 사사사 하는 거, 그런 거 생각했는데 그런 공연이 아니더라고요. 공간 서리서리라는 창작 집단에서 음악 창작극을 만들어서 저희에게 공연을 보여주신다고 해요. 다양한 소재로 악기를 만들었다고 해요. 전통 공연이란 저에겐 조금 어려운, 쉽지 않은 공연이에요. 왜냐면 전통 자체가 약간 고풍스럽고 옛것이기 때문에 몇천 년 지나서 보았을 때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지 않나. 편견과 생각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걸 좀 타파하고자 이 전통 공연을 제가 스스로 보러 온 거는 처음입니다. 약간 드물다고 표현하고 싶었지만 이런 전통 공연을 보는 게 처음이어서 약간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질문들 계속 하다 보니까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서 지금 빨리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바로 그때!
그런데 이 도대체 이 도자기의 정체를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전화를 드렸습니다. 아, 교수님, 이 물건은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요?
아, 저는 실은 약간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송훈 약간 사람 이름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도자기의 이름이더라고요. 그거를 굉장히 인상 깊게 더욱더 봤고, 자연의 것들, 뭐 대나무, 흙을 이용해서 다양한 소재로 악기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연주를 하시는 걸 보고 저는 완전 긴, 인상 깊었어요. 서양의 악기와 동양의 악기, 전통적인 것들을 다 합쳐서 이 공연을 만들어냈다? 뒤쪽에 그림도 같이 나와요. 저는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 아이들하고 어머님들, 아버님들하고 같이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는 전통 공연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공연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쉬워서 저는 진짜 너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쉽지만 정보 전달이 되었던 공연이었습니다. 뾰로롱!